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싹입니다. 머리 잘랐습니다. 그렇다고요. 오늘은 그 일본 보도방송 바이킹 아니고요. 여러분들 사카가미 시노부라는 사람한테 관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전에 이제 한국에 놀러 온 영상 조금이랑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일본에서는 사카가미 시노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바이킹이라는 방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거를 조금 찾아봤어요. 영상부터 보시죠.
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サバの煮付けの小。それと、えっと、マッコリあった。マッコリ。はい。韓国の洗礼を受けないとダメなの。食べ物と酒。この二つ、はい。いただきます。うわ、飲みたいな。あー、うまい。酒は朝ごじから飲んでますから。
ええ
はい。仕事行く前から。大丈夫。あの、朝派なんで。飲んでますよ。豚チゲ。はい。行きましょう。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ジンロ。ジンロにほん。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すげえな。そうそう、向こうはね。
はい。
ストレートやから。
ああ、おいしい。はい。
人目を気にせず羽を伸ばせる。そんな韓国にいつの間にかすっかりハマってしまった。
うん。すいません。ジンロあとさんこ。
飲みすぎでしょ、これ。
イエーイ。また違うでしょ。
これ韓国の意味あります？
いいんだよ。いいんだよ。これでいいんだよ。これでいい。じゃあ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
大変や。
うわうまい。これ。うわー、おこげになってる。
いい、絶対いいわ。
最高。ほんとうまい、これ。こういうの食ってる時がやっぱなんか一番よその国にお邪魔したって気がするんですよね。そっちの国では当たり前の料理だけど、僕らは知らないみたいなのが。よいしょ。
보셨죠? 트위터 게시글 같은 걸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제 이런 거 보시면은 대부분의 불만이 그거예요. 이제 한국 쪽. 어, 이거 첫 번째 보시면은, 어, 또 한국을 밀고 있습니까? 기분 나쁜 방송이다. 일본을 아이티 후진국으로 만드는 것은 너희들 매스컴 아니냐. 그 마이넘버 카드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그 주민등록증 같은 뭐 그런 걸 이제 일본은 몇 년, 한 삼 년 전에, 삼 년, 사 년 전에 이제 처음 이제 도입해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보급률이 많이, 보급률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 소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카드인데 마이넘버 카드를 더욱더 보급하기 위해서 매스컴은 뭘 했냐, 발목만 잡지 않았냐, 이걸 왜 여기다가 얘기하는지 모르겠고, 그 밑에 이제 뭐 나는 안 봐서 몰랐다, 바이킹은 이제 한국을 이제 뭐 밀어주고 있느냐, 뭐 한국 편이냐, 뭐 이런 식의, 어, 표현이고요. 그, 그 밑에 이제 뭐 심하다, 한국을 밀어주는 게 좀 심하다, 한국은 완전하게 감염자를 추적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심하다는 거죠. 두 번째는 어, 사카가미 시노부, 이게 바이킹 방송이죠. 대부분 바이킹 방송 관련된 겁니다. 사카가미 시노부, 아직까지 피씨알 검사수가 증가하지 않는 것은 왜인지 검증해주지 않으면 납득할 수 없다. 이건 사카가미 시노부 씨가 말한 거예요, 방송 중에서. 그리고 히로미가 사회에서도 노력했지만 결과가 안 나왔습니다라고 하면 혼이 난다. 결과가 중요하다. 우리들도 원하는 것은 결과입니다. 아, 그 고이츠라 뭐 이, 뭐 이 새끼 뭐 이런 거거든요. 이 새끼들 원한 이 새끼들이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원하는 결과라는 것은 코로나 종식이 아니라 피씨알 검사 수인가? 이러면서 건강에 좋지 않다 이 방송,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직도 피씨알 검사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건지 모르는 척 하는 건지. 피씨알 검사가 치료가 될 수는 없죠. 하지만 감염 확대를 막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엄청 이 그 감염병, 감염병에 대해서 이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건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치료보다 중요한 부분 아닙니까? 치료 당연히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거 중요한 부분인데 감염을 안 시켜. 그 이상의 치료가 반대로 어디 있겠습니까? 얘는 지금 불편한 거예요. 이 사람은 계속 뼈만 때리니까 가슴이 답답한 거죠. 애써 여태까지 부정해오던 게 한국과 비교되면서 이게 들추어버리니까 엄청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사카가미 시노부는 바보이기 때문에 피씨알 검사를 치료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 밑에 쳐붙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온 제품은 안 사겠다. 라이온이 이 그 바이킹이라는 방송의 어, 스폰서입니다. 여기 제품 안 사겠다. 이거 압박을 주겠다 뭐 이거죠. 그리고 스폰서에 대해 항의하겠다. 그 밑에는 한국, 중국 불량 재고품 피씨알 검사 키트를 팔아먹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뭐 부탁을 받았나? 뭐 그렇게 그런 말을 들었나? 뭐 이런 거랑 뭐 티비에서 검사 검사 말하는 건 게 너무 이상하다. 특효약이 있고 금방 낫는다면 검사라는, 검사를 하라고 하는 것은 맞다고 생각한다. 어, 그다음에 증상이, 이 사람은 조금 반정신 차린 사람, 증상 있는 사람은 꼭 검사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요. 검사해서 호텔 격리하면 시중 감염자가 줄어드니까요. 이제 금방 아비간도 사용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킹 사카가미, 항상 자주 하는 그 코멘트가 있죠. 저는 비전문가지만 私は素人ですけど 라고 해요. 저는 비전문가이지만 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거기에 대해서 왜 비전문가가 전문가 회의랑 행정을 공중파에서 그것도 위에다 내려다보면서 저 정도의 비판이 가능한 것인가? 비전문가 코스프레는 정도껏 해라. 비전문가 시선에서 할 거면 그 자리에서 내려와라. 아, 이게 풍문, 뭐 뜬소문 이런 거예요. 어, 피해의 근원지다. 이 바이킹이라는 방송이 그런 말을 했고, 다른 방송에서 개그맨들이랑 막 멍청이들이 말하는 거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왜 바이킹에서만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바이킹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속 시원하게 뼈 때리는 사람은 저는 사카가미 씨라고 보는데, 불편한 거예요, 이 사람도. 어, 그 다음 뭐 비슷한, 그런 비슷한 의견들이 이제 계속 나옵니다. 어, 단지 탤런트가 잘난 듯이 에라소니, 또 와라고지 악설이냐, 뭐 욕이냐, 뭐 욕 악설이냐, 뭐 이런 거예요. 어, 바이킹 사회자 바꿔주세요. <laughs> 부탁합니다. 그러면은 스폰서 하세요. 예. 스폰서 하면은, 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아, 또 이거 많이 나오죠.
사카가미 시노부도 어, 제일 한국 자이니지. 어, 이런 거 많이 나와요. 강인훈이라는 이제 한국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왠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국이 좋다고 하니까. 한국과 싸잡아서 아주 매도를 하는 플레이죠. 또 여러 댓글들 어, 읽어드릴게요. 원래부터 도로교통법 위반해서 도망간 놈이 시사 문제를 다루는 와이드쇼에 사회를 하고 있는 것이 설득력이 없고 빡친다. 화가 난다. 그렇죠? 도망간 사카가미쿤 예, 합니다. 이거는 맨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어, 바이킹 보면은 기분 나빠지지 않습니까? 사카가미 진짜 싫어 이런 거랑 사카가미 어, 바이킹에서 한 발언인가 봐요. 생명을 구하자 구하자라고 비추어지지 않는다, 보여지지 않는다 이런 거예요. 이제 뭐 정부라든지 정부 뭐 각 처라든지 이런 정치가들이 하는 어 뭐 여태까지 뭐 대책이라든지 이런 대응을 보면은 생명을 구하자 구하자라고는 보여지지 않는다, 나는 비춰지지 않는다. 이거에 대해서 어처구니 없는 발언이다. 정부가 이렇게나 노력하고 있는데 잘도 그런 말을 할 수 있다. 아니면 아베 총리의 목소리가 당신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것인가요? 들리니까 그런 거겠죠. 예? 들리니까 이렇게 피토하면서 뜯어 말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래는 이제 완전 비전문가들이 모여서 뭘 철저하게 토론하냐, 뭐 집에서 해 했는데, 예? 너나 하시고. 스물일곱 살 사카가미 시노부 용의자. 용의자가 맞나? 용의자. 스물일곱 살 만취 상태에서 전신주를 부러뜨리고 체포된 사람은 지금은 어, 이켄반이라 그래서 이게 그 윗사람, 높은 위치의 인물한테도 자기 의견을 어, 거침없이 서슴없이 이제 의견을 말하고 이제 충고하는 그런 사람을 말해요. 이켄반이라 그래서 이켄반 하고 있다. 어, 만, 만취해서 전신주 부러뜨리고 체포된 사람이, 바이킹은 사카가미에게 동조하는 사람뿐이 못 나온다. 안 나온다. 자기 전혀 보지 않는다. 전혀 안 보는데 잘 알고 있죠. 어, 지금 스물일곱 살이면은 사카가미 씨가 지금 막 지금 쉰셋이니까 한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전이에요. 이때부터 막걸리를 드셨나? 막걸리가 한 번 취하면은 전신주 부러뜨릴 만하죠. 한 이십칠 년 전에 전신주, 술 먹고 전신주 부러뜨린 거 가볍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음주운전도 큰 진짜 범죄죠. 진짜 사람이라도 쳤어 봐.
어, 이게 그 야후 쪽에서 찾아보면은 어, 진짜 욕하는 거밖에 없어요, 거의 대부분. 아, 물론 아니, 그 응원하는 소리도 되게 많아요. 사카가미 시노부 별로 좋게 안 봤는데.